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빙그레 미디어 전략팀의 조수아입니다. 일단은 실버 버튼을 제가 실물로 봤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긴 했었고요. 유튜브 같은 경우는 기업 미디어로서 저희가 점차 키워나갈 채널이기 때문에 실버 버튼이 어떻게 보면 시작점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. 그래서 올해는 조금 더 고민을 많이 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아마 차주 정도, 3월 셋째 주 정도에 저희가 시즌2를 기획하고 있고요. 빙그레 왕국의 세계관은 그대로 이어갈 예정입니다. 주로 관전 포인트는 아마 시즌 1에 없었던 약간 악역을 담당하는 빌런 같은 캐릭터가 등장을 할 예정이고요. 여전히 저희 빙그레 제품을 좀 즐겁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 것 같습니다. 빙그레우스 사랑해주시는 여러 소비자분들 앞으로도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댓글이나 사랑스러운 DM도 적극 환영하겠습니다.